우선 이 밀도의 강도가 매우 높은 게 일단 제가 토퍼 매트리스를 고를 때 가장 우선순위였어요. 그래야지만 폼이 이렇게 꺼짐 없이 허리를 제대로 지탱해 줄 수 있거든요. 허리 통증에 시달리고 계시거나 아니면 잠자리가 불편해서 하루 컨디션이 안 좋으신 분들, 오늘 제 영상에서 두 가지 확실한 방법에 대해 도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 허리 환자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뭐 통증이 있는 분들, 아니면 자주 뻐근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이실 거고, 허리 디스크라는 건 이게 뼈랑 뼈 사이가 붙어 있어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건데, 서 있을 때는요 그래도 허리가 이렇게 곧게 펴져 있으니까 통증이 덜하거든요. 일상생활을 할 때는 이 통증이 크게 느껴지진 않아. 근데 문제는 항상 저녁에 잘 때, 침대에 누워 있을 때, 이때가 가장 문제인 거죠. 저는 최근에 이 토퍼 매트리스를 하나 구매를 해서 벌써 한 달 정도 쓰고 있거든요. 우선 제가 구매한 거는 여기 있어요. 이건데 받치고 토퍼 매트리스예요. 요거 보이시죠? 그 중에서도 받치고 토퍼 프리미엄이라는 이 두꺼운 버전인데 바닥에 깔고 있거든요. 이걸 만드신 분이 물리치료사라는 거예요. 목이랑 어깨랑 엉덩이랑 허리랑 이 서로 다른 커팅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, 어떻게 자세를 누워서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진짜 내가 사용해보니까 이렇게 똑바로 눕든 옆으로 눕든 어떻게 누워도 이 허리 부분을 딱 받쳐주니까 엄청 편한 거거든요. 제가 이거를 영상으로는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어서 이 표현을 해야 되는데 완벽하게 표현을 못할 것 같아. 그리고 사실 제가 구매 결정에 확신이 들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, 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었다는 것에 대한 자신감이 여기서 확 돋보이게 되는 거지. 30일 무료 체험. 30일 무료 체험. 이걸 한 달 동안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다시 환불받으면 되는 거예요. 이미 충분히 100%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제가 550만원짜리 침대 매트리스를 사용도 해보고 80만원짜리 폼 매트리스도 사용해보고 했었는데, 그리고 코웨이에서 구독형 베드 있잖아요. 그것도 안방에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긴 한데, 진짜 내돈내산으로 솔직하게 말해서 이 받치고 토퍼 매트리스보다 잠자리가 편안한, 허리가 편안한 매트리스는 없다. 저는 허리 환자로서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매트리스랑 토퍼 매트리스를 두 개 다 구매를 했지만, 매트리스를 통째로 바꾸기 부담스럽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토퍼 매트리스를 지금 가지고 계신 침대 위에 깔아서 먼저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주변에 계속 입소문을 내드리고 있거든요. 음식점에 음식이 맛있으면 막 소개를 해주고 싶잖아요. 더 많은 분들이 이 바치고라는 브랜드를 좀 더 아시게 되면 좋겠어요.